이, 이, 삼, 사, 오, 육, 칠, 십일, 십이, 십삼. 엄마, 뭐야? 이거, 이거 아래에 있는 거, 위에 있는 거 연필이었어? 뭐였어?
왼손잡이용 샤프랑 볼, 이거 샤프랑 연필 왔어요. 저 언니가 영상을 보고 이렇게 시켜줬네요. 택배로.
엄마, 여기.
보고 있니?
어, 나도 봤어.
이거는 예준이가 한글이야호 하다 보니까 수학이야호도 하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수학이야호도 샀어요.
이제 어.
맞아요?
네, 맞아.
둘에 하나가 더 와서 셋. 셋에 하나가 더 와서 넷.
아, 이거 색연필이네?
이거 라지 사이즈 아니야?
엄마, 이거 색연필.
레프트였어?
어, 당연히 애들이 손바닥 그려져 있잖아.
나 이거 색연필.
색연필.
굉장히 지-
좀 연필처럼 생겼는데?
음, 연필처럼 깎는 거야. 그리고 이제 방향을 이렇게 해서 왼손이, 왼손이 지기 편하게 돼 있어.
음.
이렇게.
뭐가 편한 거지?
아빠 한번 그려보여요.
아, 오케이. 뭔가,
뭔가 다 똑같은 느낌이긴 하지만 뭔가 편한 거야.
아빠 여기 그려보여, 한 번만.
음, 뭔가, <laughs> 뭘.
이거 큰 소리를 읽는 건데 한번 그려봐.
나도 왼손 쓸 수 있거든.
나 미역 써야지.
여보 쓸 수 있어?
쓰는 거 당연히 쓰지. 못 써서 그렇지. 내가 더 잘 쓰는 것 같은데?
아빠 이것 봐.
응.
너는 여- 왼손도 오른손이랑 글씨체가 똑같다.
그래, 나 잘 쓰네.
마!
내가 더 잘 쓰네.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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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어, 잘 쓰는 애. 어, 이제 맞섰어? 어, 잘 썼네.
마, 맞아. 이번에 미음 배웠지. 밑에 받침으로.
응.
자, 바.
바,
미음이 붙으면 밤, 밤,
방, 밤, 바, 방,
무, 밤, 밤, 가, 감, 맞아, 감, 보, 음, 예준이 좋아하는 감이지.
방, 밤, 감. 내가 좋아하는 감이지.
보, 맞아, 봄.
폼,
봄이 뭐예요? 겨울이 지나고 봄이 왔어요.
봄, 응.
봄은 새싹이 피어나죠? 치, 치,
칭, 침.
칭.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 뜯어야 되네.
빨간색, 빨간색을 미음 칠하면 이거 무슨 글자지? 다, 미음.
밤.
맞았어, 담. 담이 됐네? 담. 담이 뭘까?
어, 열매 먹는 감.
아니야. <laughs> 담은 우리 주택 살면 다른 집이랑 구변 지어둔 거 있잖아.
네.
벽, 벽이 이렇게 긴 게 그걸 담이라고도 해.
벽.
밤?
어, 집집마다 서 있는 벽을 담이라고 해.
아직 어려워.
응, 그럼 대충 그런 뜻이라고 알고 있어, 요즘. 담.
담.
응. 유준아, 이거 잘 뽑았지? 이거 잘 뽑았지? 봐봐, 유준이, 유준이가 지금까지 쓰던 이빨이야. 우와, 유준이 만져봐. 엄청 깨끗하게 빠졌다. 응. 그거 버릴까? 그 원래 저기 지붕에 던져야 되는데 태 이빨 나게 해달라고.
근데 이거 뭐 해야 돼?
왜?
음, 소중한 유치라고.
응.
아빠가 락앤락 봉투에 넣어줄게. 나중에 다이소 가서 조그만 항아리 병 항아리 사야겠다. 소중한.
실.
그래. 아빠 이제 먹자.
우리 개야 있지?
계란 많아요. 계란 많이 또 해줄게요. 깨는 여보가 싫어하니까.
음.
내 치치, 내 치치. 내, 내 치치가 바나나처럼 노랗게 변하고 있어.
음, 바나나를 먹네.
뭔가 노랗게 되어 있어.
노랗게 변했어.
바나나처럼.
오, 진짜 바나나처럼 확 변했다.
막,
깨깨라.
빨리 먹고 싶어.
유준이 앉아요.
뭐 먹어도 돼?
응. 엄마 이거 뭐지? 접시에 갖다 놨잖아.
맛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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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에서 하나 주면 하나만 남죠. 일. 하나까지 없어지면 어떻게 될까? 바로 바로 영영영 영이 되지요.
어. 이게 영이지?
응. 응.
머리 거꾸로 돼 있어.
다시 바로 써주세요.
다시 못 써.
왜?
못 써, 이거. 다시 글자 쓴다.
응.
지워도 괜찮아. 이응. 이응도 잘 썼어?
응.
지읒, 지읒도 잘 썼어?
응. 엄청 잘 쓴다.
이것도 잘 썼지?
응.
그리고 뭐 남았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지읒, 치읒, 키읔.
큐. 큐 맞아.
응.
키스 뭐? 키스 깜빡했는데. 키스 이거 맞아?
응, 맞아.
그리고
티귿.
티귿. 잘 썼어? 티귿 맞아?
티귿 반대로 써야 돼.
왜?
응? 반대 방향이잖아. 키읔 말고 티귿.
티귿?
응. 응. 짝대기가 반대 방향으로 가야지.
아니, 반대로.
다시 해볼게.
응. 아니, 짝짝이 반대, 반대.
응.
<laughs>
말하지 마.
알았어. 피읍 해봐, 피읍.
비읍. 비읍도 잘 썼어?
응.
히읗?
응.
됐어?
응. 어, 잘 썼네. 응, 예준이 말이 맞네.
그리고 왜 뭐? 산지,
쌍지읒.
산지, 산지읒. 그거 예, 예, 예.
쌍치읒?
산치 있잖아.
쌍치읒이 있어?
응.
쌍치읒은 없는데.
있잖아.
응? 예준이 이름 써봐.
못해?
쓸 수 있잖아. 시오 쓰고.
나 한 번만 쓰는 거다.
응.
니은, 니은, 그리고 짝대기, 또 짝대기, 삼, 지, 지,
응.
그 다음에
우.
이거 맞아?
응.
그리고 니 받침 글자.
오, 잘 썼다. 진짜 이제는 예준이 이름도 쓸 수 있네. 너무 잘 썼다.
음.
아빠?
자,
사요, 주세요.
예준이 먼저.
엄마 색깔.
파란색.
화색. 아니, 나 그거 있잖아.
안 보이네.
어, 나 두 개 뺐어.
왜 뺐어? 흰색. 대박. 아무 색깔. 파란색.
네 개다.
응? 다시요. 아무 색깔.
한 번, 한 번 더.
파란색.
무서워.
흰색.
제발 엄마 지고 싶다. 아니야. 아니야. 무서워.
파란색.
엄마 색깔.
아무 색깔.
차 건너뛰기.
아무 색깔.
네. 아이고. 안, 차 건너뛰기.
차례 건너뛰기.
차 건너뛰기.
아무 색깔. 가까이 거래 색깔.
하나, 나, 나.
어, 아.
가까이 있는 걸 봐요. 뭐하죠?
내가 졌다.
내 말 맞지? 같이, 엄마.
음, 이거 빠졌는데. 어? 예, 어떤 더 열이 많나요?
어, 아파요, 선생님.
그리고 주사도 맞아야 돼요?
아, 주사 싫어, 주사 싫어.
지, 그래도 맞아야 돼요.
아, 주사 싫어요, 선생님. 주사 싫어, 주사 싫어, 주사 싫어.
음. <laughs> 도망가지 마세요.
아.
<laughs> 아니야. 아니. 웃기지?
음.
집은 무조건 숫자야.
어?
무조건 숫자야.
근데? 무슨 숫자야, 그럼?
그래.
난 국밥도 먹고 싶고.
나도 그 맞을.
그럼 내가 국밥 먹을 테니까 여기 국수 먹을래?
국수 먹을까?
나도 국수 먹고, 나도 국수 먹을래. 그리고 고기도 시켜줘.
이거 엄마 주고 아빠랑 예준이랑 같이 보자. 맞아. <laughs> 엄마도 물 줄게.
엄마,
줄게, 예준이. 국수도 먹을 거야? 냄새 많지? 냄새 좋지?
뭐야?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어, 사장님이 예준이 먹기 편하라고 접시 하나 주셨어.
자,
응.
맛있어?
응. 예준이 파는 안 먹으니까 그거 없고.
어, 뭐야, 파 안 맵게. 아빠 뭐 먹어봐.
고기. 아빠도 한번 먹어볼까?
응. 이거 내 밥인데.
음.
내 밥인데? 이거 누구 밥이야?
니 밥.
아빠 밥을 먹어야지.
다 탔어.
엄마 왜? 엄마 왜?
잠깐.
엄마 시간 안 되었어?
응. 내려가는 거 눌러. 얼른, 시간 없어.
이거 봐, 그러니까 계단 타고 가야 되잖아.
삼 층입니다. 내려갑니다. 일 층 문이 닫힙니다. 일 층입니다. 내려갑니다.
애기가 울네? 엄마 이거 봐.
뭐 봐?
다들 이 노래하고 있어.
어,
이따가 형아 다 가자. 나 빼곤 또 하자.
그래.
내가 꼭 이기겠다. 응? 응? 엄마 시끄러워? 엄마 시끄러워?
응, 시끄러워.
진짜 시끄러워?
응, 시끄러.
좋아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 바이.
맛있게 드세요.
네. 예준이 저쪽 아빠 옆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아빠 앞에 오세요. 아빠 버섯이랑 맛있는 고기랑 줄게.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라이스 페이퍼라고 밥으로 만든 종이야. 먹을 수 있는. 예준이 먹어볼래?
이거
먹어볼래?
이거 먹는 거야?
응, 먹을 수 있는 거야.
아빠, 엄마 한번 먹어. 내가 위에 가는 게
뜨거우면 조심해. 장갑.
조심해 했어. 이거 밥으로 만든 조이야? 엄마 다 젖어가 있어?
응. <laughs> 이거 먹을래?
아니, 내 젓가락으로 줘. 아니, 내 젓가락으로.
포크로 먹을래?
그거 먹으래. 응. 먹어.
버섯 먹, 아, 옥수수?
응.
처음 거는 망했네. 안 돼.
엄마, 응, 아, 아.
고맙습니다. 여보가 조금 옆으로 가주는 게 예준이 간식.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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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음, 맛있다.
아빠, 옥수수 맛있어? 엄마. 아니, 아빠가.
응?
나 줘.
어디 있는데?
밥 먹. 엄마 밥 얘기 안 와? 갖고 와. 엄마가 가지고 와자.
어제 데리고 왔어?
<laughs> 발에 걸렸다. 발에 는 예준이가 태어나기 전부터 엄마랑 같이 살았으니까. 응,
그래서 나 이 집에 태어났어?
응,
엄마, 내가 태어나기 전 엄마 배가 아팠어?
응? 응, 맞아.
그래서 내, 내가 태어나가지고 안 아팠어?
태어나서 안 아팠냐고?
응.
응.
뭐야? 엄마, 아. 엄마 뛰지 마. 엄마 휴대폰 보지 마. 걸어다닐 때.
<laughs> 알았어.
걸어다닐 때 휴대폰 보면 안 된다 봐.